어, 우리가 교회에서 쓰는 말 가운데 어, 가려서 쓰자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 하는 것은 예배다. 사람들끼리 하는 것은 예식이다. 그래서 예배라고 하는 말과 예식이라는 말을 구분해 쓰자라고 하는 말을 자주 하는데 사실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혼용되고 있고 어떤 경우는 잘못 쓰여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한다고 진수가 지금 특송을 했는데 어, 정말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때로 보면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모였는데 사실은 주인공이 딸로 있다, 사람에게 있다, 다른 것에 있다 할 때가 적지 않은 것을 봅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님 기뻐하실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때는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때를 어떻게 좀 표현하고 싶냐면 아마 소통이 잘 안 되고 있는 시대가 아닐까. 소통은 뭘까요? 소통? 서로 잘 통하는 거죠. 뭐 영어로는 커뮤니케이션 그렇게 말하는데 서로 통하는 첫 번째 조건, 첫 번, 서로 잘 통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첫 번째 조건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서로에 대해서 알맞게 대해주는 것이다. 어른은 어른으로 대우해주고 또, 또 거기 그 사람에 맞게 그 격식을 갖춰서 해야 되는데 그게 맞지 않으면, 그 관계가 바로 설정되지 않으면 소통하기가 어렵다. 아마 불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지금은 소통의 불, 부재 시대다. 뭐 심지어 정부를 향해서도 불통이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서로를 향해서 서로 잘 소통이 되지 않는다 하는 걸 많이 봐요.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좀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 번은 셰익스피어가 어, 어느 식당에 갔어요. 셰익스피어 알죠? 대문호죠. 근데 가서 보니까 한 종업원이 일을 하는데 계속 웃어요. 근데 딴 사람들은 막 사장이든 뭐 다른 종업원이든 아주 힘들어가지고 얼굴에 인상들을 막 쓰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눈에 띄는 한 젊은 아이가 열심히 웃으면서 일을 막 해요. 참 희한한 친구일세. 그래서 일부러 뭐 시키는 척하면서 불러서 물었어요. 여보게나, 내가 보기에는 지금 식당도 바쁘고 굉장히 자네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웃으면서 일을 하나? 그것도 지금 보니까 내가 한참 앉아 있었는데 계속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웃고 있네. 아니 오늘 무슨 좋은 일 있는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 좋지요. 너무너무 좋아서 그렇죠. 왜, 뭐가 좋은데? 그랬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일하다 보면 선생님처럼 훌륭한 분을 만날 수 있는 기적을 제가 맛보게 돼요. 선생님을 만나서 내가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 손님들이 많이 오는데 그 손님들 가운데 내가 보고 싶은 사람을 한 번씩 볼 때가 있다는 거야. 그것만 가지고 나는 여기서 근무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거야. 음, 어떻게 보면 얼마나 그 서빙하는 게 힘들어요? 굉장히 힘이 들 텐데. 나는 식당 갈 때마다 뭘 종업원들에게 부탁을 못 하겠더라고. 무거운 거 들고 오니까. 특별히 뭐 이렇게 한국 음식은 뜨겁고 <laughs> 무거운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용기가 미안할 때가 참 많아서 그냥 말 때가 많은데 얼마나 참 대단해요. 얼마나 그 얘기를 듣는 세일스피어의 마음은 어떻게 했어요? 너무 좋았겠지. 어? 너무 좋았겠지. 그래서 남을 인정해주고 남을 이렇게 위해주고 올려주고 이런 것들이 아마 처음부터 소통의 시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해놓고 형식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사실은 주인공이 하나님이 아니신, 아닌 경우가 많이 있는 것처럼 뭔가 하나님과 뭔가 관계 설정이 좀 잘못되어 있지 않나. 그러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살 수 있을까? 하나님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뭔가 좀 그윽한 눈으로 좀 이렇게 뭘 주시고 싶은 마음이 드시는 그런 상황이 되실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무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만일 분노하신다면, 우리가, 우리 책망 많이 듣잖아요. 얼마나 많이 책망 듣고 살아요. 근데 그냥 책망도 아니고 분노함으로, 하나님이 분노하신 가운데서 책망하신다면 감당할 수 있겠어요? 우리 징계 많이 당하잖아요. 근데 징계 당할 때 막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징계하시면 감당할 수 있겠어요? 감당할 수 없죠. 그냥 가벼운 책망도, 가벼운 징계도 굉장히 무서운데 하나님이 거기다가 막 분노까지 하시고 하나님이 거기다 막 진노 크게 화를 내시면서 만일 책망하신다면 감당할 인자가 없죠. 우리 아이들 교육할 때 그러잖아요. 아이들을 채찍을 해야 돼요. 채찍 안 하면 안 됩니다. 손으로 패야 됩니다. <laughs> 그런데 아이들을 때릴 때 뭘로 때리라고 그래요? 반드시 도구로 때리라고 하잖아요. 주먹으로 때리거나 손으로, 어떤 몸으로 때리지 말아야 돼요. 몸으로 때리면 크게 안 돼요. 애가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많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채찍으로. 옛날 어른들 발 뭐 가다 때렸어요? 회초리 가져. 회초리 가져오너라. 어? 그리고 종아리 걷고 때렸잖아요. 왜냐면 절제된 마음을 갖고 때렸지. 대부분 우리가 막 아이들 훈계할 때는 어때요? 화가 나 있어. 말로는 사랑의 매를 때린다고 하지만 사실 뭐가 들어있어요? 그 안에? 감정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사고가 난단 말이죠. 지금 얼마나 폭력이 문제가 심해요. 특별히 가정폭력이 제일 심하잖아요.
그 감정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아무리 좋은 말도 이렇게 막 책망하거나 징계하면 이게 사고로 이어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서 진노하시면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감당이 못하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 자신을 보니 하나님께서 뭐 하실 만큼? 분노하실 만큼, 진노하실 만큼 내가 잘못하고 있지만 하나님 그래도 좀 나를 향해서 책망하지 마시고 나를 향해서 징계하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날마다 이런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도 모르는 새에 하나님과 소통이 부재하고 나도 모르는 새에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분노를 유발하고, 우리 뭐 어떤 영화 가운데 제목이 뭐 구, 구타 유발자 같은 게 있잖아요. 우리 삶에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 분노를 또는 진노를 유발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겠나. 그래서 늘 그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조심스럽게, 하나님 혹시 어, 제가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누구 만나면 그러잖아요. 혹시 오늘 제가 결례한 것 있으면 좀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잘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어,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말씀을 좀 지나친 것도 있고 좀 잘못한 부분이 생각이 나는데 오늘 다 이거 좀 푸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우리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우리 어떤 가서 강의를 하고 나더라도 혹시 제가 또 오버했거나 여러분들에게 좀 불편을 끼쳤다고 한다면 죄송합니다 하고 사과하고 좋은 그 기억만 가지고 가십사 하고 부탁하고 강의를 마칠 때가 저도 많이 있는데, 그렇게 나도 모르는 생각 의도한 건 아니야. 물론 어떤 나쁜 사람들은 의도도 하겠지만 의도하지 않지만 사람 관계 속에서도 분노를 유발하고 진노를 유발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우리가 더 그런 일을 많이 하겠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나를 책망하지 말아주시고 나를 징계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실은 현 주소가 아닙니다. 늘 그러면서 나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께 내가 그런 것을 유발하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렇게 되시면, 만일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진노하시면 미안하지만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여 내가 어떻게 해요? 수척하였사오니. 수척은 뭐예요? 기운이 하나도 없고 빼빼 마르고 입맛도 없고 살 아무런 어떤 여망이 보이지 않는 정말 어려운 지경에 있는, 누가 봐도 중환자의 모습을 뭐라고 그래요? 수척하군요. 이렇게 말해요. 수척하였사오니 뭐예요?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립니다. 나를 좀 고쳐주세요. 즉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항상 분노를 유발하고 진노를 유발한, 하나님께 분노와 진노를 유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그 사실을 알고 살면 어때요? 정말 뼈가 떨리는 삶을 살 수밖에 없지요. 정말 수척한 삶을 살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은혜가 필요해요. 우리 뭐 어떤 뭐 티비 프로그램에서 뭐 이 사람에게는 지금 여러분 뭐 박수가 필요합니다. 뭐 뭐가 필요합니다 하잖아요. 우리에게는 항상 뭐가 필요해요? 은혜가 필요해요.
은혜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어요. 한시도 살 수 없어요. 하나님 오늘 또 은혜를 주세요. 은혜의 하나님, 항상 은혜, 은혜, 은혜. 여러분 보니까 제가 좀 두 가지를 안타까운 면을 보는데, 하나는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참 소통이 참 어려운 세상이 됐다. 두 번째는 참 사람들이 너무 요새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은혜를 사모하지 않아. 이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비극이라고 싶어요. 사실은요, 아무리 무엇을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절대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뭐 농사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어떤 것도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지, 하나님이 안 지켜주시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아프가니스탄 봤잖아요. 이십 년 동안 미군이 가서 어마어마한 돈, 천조가 넘는 돈을 쏟아부어서 그걸 지켜줬어요. 미군이 떠나왔어요. 며칠 만에 망했어요? 십일 일 만에 망했어요. 이십 년 동안 그 천조라고 하는 돈을 쏟아부었는데 열 하루 만에 망했다니까요. 뭐가 아니면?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해볼 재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살면서 무엇보다 무엇을 사모하자?
네.
은혜를 사모하자. 은혜 안, 안 베풀어 주시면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 앞에서 우리는 책망과 그 징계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 보세요. 나의 영혼도 어때요?
매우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안, 안 베풀어 주시면 떨려서 어떻게 살 재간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실존을 깨닫고 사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음.
그러면서 보세요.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뭐예요?
좋아요.
구원하소서. 사람들이 꼭 언제 교회 나와요? 쫄딱 망하면, 죽을 병에 걸리면, 내 힘으로 뭐 할 수 없으면 그때 뭐하고 와요? 천부여 의지없어서 하고 손 들고 온다. 여러분 그 이런 찬송 기억하실 거예요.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조선 말기에 그 종을 향, 황제를 향해서 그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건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이 왕정시대에 무슨 민주주의 뭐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괘씸죄로 들어가서 사형언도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기다가 목에 칼을 차고 발에 착고를 차고 수갑을 차고 그냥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 양반이 쓸만한 인물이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였냐면 한국에 온 선교사들이었어요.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들어왔잖아요. 들어가지고 보니까 이 양반이 소망이 있어. 잘하면 이 양반이 앞으로 좀 한국에서 써먹, 써먹을 것 같아. 그래서 가가지고 열심히 전도했대요. 이 양반 절대 씨알도 내키지 않아. 그리고 게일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가가지고 그래도 좀 여기 있는 동안 성경도 좀 보시고 천로역정도 보시고 좀 여기서 하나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인지 한번 생각 좀 해봐요. 그렇게 전도하면서 노래를 가르쳐줬어요. 찬송가를 가르쳐줬는데 무슨 찬송가를 가르쳐줬냐면 첫 번째 찬송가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지난번 문고사님 때 일 등 했던 노래 <laughs> 그걸 가르쳐줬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하루에 한 이십 번, 이십 분, 삼십 분을 그걸 불렀대, 계속. 그래가지고 그 깜빵 안에 한 이삼십 명 있었는데 그거 완전히 막 부흥의 장소가 됐다네. 두 번째 가서는 뭐, 무슨 노래를 가르쳐줬냐, 뭔 노래를 가르쳐줬을 것 같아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우리 처음에 애국가를 거의 다 얹혔죠, 가사를. Auld Lang Syne 유명한 전 세계적인 노래죠. 그 노래를 가르쳐줬어요. 열심히 또 불렀어요. 나중에 이제 나오기 얼마 전에 무슨 노래 가르쳤냐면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제 당신 나오면 뭐 해라? 삼천리 반도에서 일해라. 그렇게 노래 찬송을 세 곡을 가르쳐줬어. 그리고 열심히 그 찬송 세 곡을 갖고 깜빵 생활을 하면서 성경도 보고 천로역정도 보면서 이 사람이 거기서 제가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나와서 다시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박사가 돼서 나와서 이제 한국을 위해서 크게 일을 쓰임받게 됐는데, 뭐가 어, 살다 보니 내가 뭐가 필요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내가 어때요? 떨려서 살 수가 없구나 라고 하는 걸 고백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돌아오셔서 나의 영혼을 어떻게 합니까? 건져주셔야 됩니다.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도대체 빠져나갈 어떤 방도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밖에 없습니다. 보세요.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스올은 음부, 지옥을 가리켜요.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항상 그 얘기하는데 삶은 기회다. Life is chance라고 그러는데 삶은 곧 기회다. 살아있으면 기회예요. 죽으면 기회가 없습니다. 살아있으면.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뭐예요? 주님을 기억하시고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안 주시는 것 같으니까 너무너무 죄송하니까 은혜가 필요하니까 다윗은 유명한 고백을 하죠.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뭐예요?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십니다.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침상을 막 물로 띄워 막 요를 다 적시. 얼마나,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뭐예요? 얼마나 무엇을 사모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했어요. 하나님이 빨리 이 상황에서 내 살 떨리는 이 상황, 뼈가 떨리는 이 상황을 빨리 처리해 주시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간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세요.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습니다. 근심은 뭐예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나의 손을 잡아주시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나를 이 절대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뭐가 와요? 근심이 오죠. 그런데 하나님이 오시면, 하나님의 손을 잡아주시면 어때요? 우리 근심이 변하여 뭐가 된다 그래요? 찬송, 노래가 되잖아요. 전날에 한숨이 변하여 다시 뭐가 돼요? 찬송이 되고 노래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오시느냐 안 오시느냐, 나에게 은혜의 순간이 오느냐 안 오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뭘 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울면서 은혜를 사모한 내 기도 소리를 들어주셨으니까 나를 괴롭게 하는 모든 이들은 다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선포해요. 우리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구절의 시작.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왜 이렇게 팔 절까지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내 간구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것을 믿었기에 우리는 아이고 해봤자 뭐 되겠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다윗처럼 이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하나님이 내 간구를 들어주신다. 내 기도를 반드시 받아주신다. 우리 계시록을 통해서 잘 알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누가 옆에서 받는데요? 천사가 무엇으로 받는데요? 금대접으로 받는다. 우리 기도를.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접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기도를 드리는 모든 순간은 내 곁에 누가 있다? 천사가 있다. 그리고 내 기도를 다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받고 있다. 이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우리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서 뭐예요? 은혜가 쏟아지지요.
그럼 결론이 뭐예요? 십 절에 한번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리어
내 모든 원수들이 뭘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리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물러가리로다. 아멘.
미안하지만 지금까지는 이 신세가 누구 신세였어요? 내 신세였어. 내 신세였어. 근데 갑자기 뭐예요? 역전되는 거야. 우리 군에 가면 이 말 하거든요. 어디 맨날 선착순이야. 군대 가면 여기 저기 뛰어갔다 와 저기 뛰어갔다 와. 그러다 갑자기 뒤돌아 서태. 그러면 누가 일 등이야?
꼴찌가.
꼴등이 뛰어가는 거야. 역전되는 거야. 모르는 일이야. 우리 뭐 올림픽 보면 갑자기 막 앞에 뛰어가는 친구들이 다 일 등 하다가 마지막 꼴찌가 일 등 하는 경우 많이 있어요. 특별히 어디서 많이 했어요? 쇼트트랙에서 많이 그러잖아요. 앞에 다 넘어져 버리면 <laughs> 공격대로 뒤로 간 놈이 일 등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모르는 일인 거라. 갑자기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야. 심히 떨려. 갑자기 부끄러워하더니 어디 갔어요? 온데간데 없어지고 말아버렸지. 어떻게 됐더니 하나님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고 내 기도에 응답을 해 주시다 보니까. 그래서 나에게 드디어 뭐가 내려오니까? 은혜가 내려오다 보니까 갑자기 이런 전화위복되는 역전 드라마가 펼쳐진 거예요.
은혜가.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정말 여기 앞에 있는 부분처럼 정말 막 책망 때문에 징계 때문에 막 또 뼈가 떨리는 막 이런 정말 안타까운 삶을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면 우리에게 꽃피는 날이 온다는 거라. 모든 것들이 역전되는 날이 온다는 거라. 지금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뭐 코로나니 뭐니 막 상황 속에서 좀 마음 불편하게 되는 일들이 적지 않지만 하나님께 뭐 하고 있으면 은혜를 사모하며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으면 반드시 멋진 날이 온다 라는 걸 기대하시고 다시 한번 소망 속에 사시길 바랍니다.
네.
세상은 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